안 나?
우리랑 사울과.
삼촌 이거 왜 줌이 안 돼요? 줌이 왜 안 돼요? 줌 안 돼요? 안 되는데? 안 돼. 이거 누르면 안 돼?
남자만 하고.
빨리 빨리 하려고 그래. 빨리 빨리.
되는 건가? 움직이는 거. 되는구나.
나머지 며느님도 다 오셔. 이거 좀 건드리고 뭐. 뭔가? 시계 들이는 거 비슷하네.
건강하세요.
그다음 손주들. 손주들 다 가.
그러니까 이게 빠르구만. 여기도 들으러 나와.
응, 야, 누가 다.
다 와.
이렇게 해도.
이거 찍을 사람. 나도 절해야지.
저기.
여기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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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빈치로.
이리 와, 이리 이쪽으로.
다 왔어?
그렇지.
다 왔어?
옆
건드리지 마.
수리비하고 상현이랑 받았네.
자, 저래요. 저래요.
응, 상현.
너 귀퉁이 주의해야 저기 저쪽에. 모서리.
세뱃돈 받아가지고 가서.
아버지가 다 불러서 줘요.
아버지가 부르세요. 부르세요. 아버지가 불러서 하나씩 주세요.
동현이 언제까지?
동현이, 아니 동현이 주라니까. 동현이 부르면 뛰어.
말해야지.
두 손으로 받아.
세뱃돈 받으려고 가지도 또 안 넘은 거.
상민이. 질존명이네.
늦었더니.
촬영이.
노자톤데.
수일이 것도 있어? 아니, 수일 엄마가 대표로 가서 받아.
상민이 간다. 이거를? 6일날 간다며?
작년에
5일날 저녁 때.
이렇게 올라가네.
너 아니요. 마지막에.
진짜.
이경이가 제일 좋아하네 아주.
자, 손녀들.
저 최창현 일랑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꺼야 돼? 꺼야 돼?
한 번 눌러줘.
네가 키 크다고 둘밖에 안 하고.
아, 저리요.
키 그만하면 다 그리 없어.
니시 똑같다.
얘가 제일
제일 크고.
근데 돈 줘야지. 그냥 또 산단 것들.
이거 버리지 않습니다.
하나만
기운인지 못 봤다.
이름 불러요.
또 주연.
고맙습니다.
주연.
좋습니다.
아유, 어쩌고
또 우리가 여기 들어갈 테니까 너들 남자애들만 여기 있어.
형님.
애들 중들 남자애들 여기 그 사람은 저 뭐야 애들한테 또
아니 저 큰형한테 했으니까.
응? 그냥 그냥한테 저 하고 난 뒤에
네, 큰형 어디 갔어? 이러세요.
세백점은 애상이라고?
네?
뭐요? 세백점은 애상하래.
거기 앉고 있어. 그냥 이쪽으로.
아, 여기 앉으시면 우리 여기 바로 앉으면 되니까.
아버님 이쪽으로
우리는 세백던 외상이니까. 나중에.
예, 금전에 교감으로 나가십시오. <laughs> 저기 또 네?
아니 자꾸 나오더라.
그래도 해야지. 예?
애들
됐어요? 그러면 저 남자들 말이야, 남자들만 가서 또 여기 쭉 늘어서 옆으로 이렇게 그 놓고 돈.
남자애들
젊은 밖에 안 돼.
애들이
지난 설에서 시째 아빠가 소년 닛밖에 안 되나 배 그러더라고. 복 들어서 닛밖에 안 돼요. 두 집이면 따로 안 나서.
다 똑같으네.
또 너들 남자애들 전부 여기 와 이제 전부.
야, 니째 이리 와.
여기 너들 앉아 이렇게. 애들도 아리
남자들만 하세요.
애들은 그렇게 배워.
아리 애들.
열 소년 닌 열리시어 뭘 아들한테서 만난 거야. 딸내는 젖혀놓고.
저 작은 마들, 예? 작은 마들, 다 절 받아요.
애들도 저거 와, 저
애들 가르쳐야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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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며느리 애들도 와 전부 애들.
그렇게 해서
아니
그렇게 해서
가르쳐요.
거기를
애들들 그렇게 아리야지.
시작해.
젊다고 안
빨리.
예, 안다 그렇게 하지 말어.
받고 그럴 게 아니야. 근데 젊어서는 해.
예상하자고 아 작은 큰형 좀 잘 이야기 하더만 뭐. 아니 빨리 가요. 애들 다 빠져 해야 되니까.
다 저 실제 니째 다 전부 와 함께 이렇게 와 그래서 애들한테 받아 그렇게 전부 그렇게 해야지.
받아도 괜찮아. 가서 받아. 그럼.
나도 예상인데.
아, 이따가 앉아 왜 옆자리가 앉아 옆자리가 앉아 옆자리가.
예상이라고 예상.
아 애들 다 저거 다 저 가르친다고 아버지가 그렇게 하랴.
애들 가르쳐요.
아버지가 그렇게 하라고.
예, 가르칠 얘기 겸해서 그렇게 하는 게니까.
그놈 아들이 말짱 사닥 같다. 곱게 입은 게.
남자애들 먼저 그렇게 해야 돼.
네.
알겠다.
맨날 늦어. 나한테 밖에 쑥스럽네.
젊어서는 그래요.
웅영이도 크니까 아주 똑같은 데서 뭐 전부 싹싹 가지고.
태연이는 좀 이뻐졌다. 누가요? 태연이.
다 시집 가게.
아니, 사랑해서 이쁜 앤데. 근래 그렇게 밀갱이 같은 게. 여인도 밥 잘 먹으면 더 이뻐.
안 먹니?
아니, 밥 많이 먹어요.
저기도 그렇고.
근데
아이고 아침을 안 먹잖아. 고달려가지고. 저 주연이도 밥 잘 먹으면 아주 갈등이 같이 이쁜데 코도 크고.
다 될까요?
어?
가운데다 놓을까?
은연이도 그렇고.
이거 더 드실 분 드세요.
그렇게 얌만 저마다 안 했어.
뭐 어떡하라고 더 먹을 사람 뜨겁지?
가운데 가운데.
간장 놔두면 애들이요.
막내 뇌격인가 봐. 어머, 이거 뜨겁다. 뜨거워.
정현이
오빠 줘, 오빠 줘.
아유 안 돼.
근데 요즘에는 엄마 이제 왼놈 그 사람의 이게 오른쪽 두뇌가 발달이 됐대.
얘는 이게 그 예술계통이
이거를 이렇게 막으면 안 좋다고.
얘들 왜 막어?
여기 안 좋다고 아빠.
우리 얘들 네.
애들 여기다 줄까? 애들?
이거
이거를 해놓으면 나랑 아주 정반대로 맨날 장가고 그렇게만.
이거 풀어 얼른 고기 앉아서 먹어. 정현이는 아주 숫결 간다고 막 밥 들여가지고.
물김치하고 배추김치 저기 부침에 다 먹을게. 여기서 얘들 가서 부침을 시키죠?
배가 덜 들어갔어. 나 2,000원씩 고기 사왔다고 그러길래
저거 구름은 맛없어. 떡국 구름.
하나만 넣자고 그랬더니 웃기네.
왜 울어?
너들 넷인데?
배가 덜 들어갔나.
여기서
인상 사장님 누르는 것도 없고. 찍어지는 거야?
그러면 이제 때리고 빨간 거 누르면 찍히는 거죠.
예?
아니 못 먹은다.
빨간 거 나왔는데?
찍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바짝 말려서 쓸어서 그런가 딱딱해요.
다시 눌러요, 단추.
그 다음에 빨간 걸 눌러야 된다고?
단추 눌러. 예.
좀 딱딱한 게 딱딱하다.
끓였는데 좀
담궈.
누르면 안 나오죠.
그러면 안 눌,
담궈놨다가
지금 찍히는 거예요, 지금.
그만둘 때는.
그건 누르라니까?
끓이기도 쉽고.
빨간 걸 눌러?
예.
안 찍히게 하려면.
그건 누르라니까?
기계다 쓰는 거는 마련해서 간장을 쳐.
참 여기 오늘 그것 때문에 틀어버렸다고.
소리가 날 정도로 좋아요?
네, 소리 나요. 그거 참 일본 노래.
부자라서.
아빠 봉투.
그건 누가 줬어?
2등 3등 받았네.
아이고.
쟤들 부자 되겠네. 나도 조금 해가지고 못 쓰겠네.
그 봉투가 없어졌네.
그거 뭐 하려고? 그거 뭐 할 건데?
안 먹어.
응? 그거 뭐 하려고?
탈락.
뭐 하려고? 뭐 할 건데? 엄마 줄 거 아니야?
나 까줘.
몇 장인데? 16,000장이야?
아니요. 열려.
저기 관음보 다 놓고 다 2만 원.
그거 남은 거 다 털어 없애버려.
간이요 저기 갖다 줘.
생각해서 맞췄다고 그러면 맞출 건데 때문에 같이 보냈어.
어이구 죽겠네. 걔들 수지만 했더니 돈 버는 놈이나 제대한 놈이나 학교 가는 놈이나.
수일이는 그거 보내줘야 돼요, 그러면 그죠?
아, 할아버지가
아니, 정희가 받았으니까 여기로 보내요. 편집해서.
대현이도 붙였대.
작년에 작년에 저기 뭐야, 전화 왔는데 걔네가
붙였어?
16,000원.
세뱃돈도 받았다 그러니까 그거 붙여줘.
아니, 수일이 붙여줘야 돼요.
붙여줘. 좋아. 얼마나 섭섭했어 오늘.
왜?
아니 군인 아저씨라고 아가 아가.
평상시 그렇게 하는데 그렇게 부러워 죽겠다네.
우리 애기 잘 있어.
또 이 형님은 대현이가 말을 안 해서.
아니 걔 저 재현이가 그냥 번복서 해요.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또 우리 아가 애기들 오냐? 쳐다보지도 않아요 애들이. 우리 애들은 해야지.
그게 어려서부터 습관을 들여야 되는데.
뭐 어디 있어, 아가.
아이고
한마도 안 해.
아이고 왜 아니야? 내가 나 혼자 들었어.
아니 그런데
어제 시집이 왔으니까 해보느라고 했지.
아니 그런데 수일 아빠는 그런 걸 싫어해요. 내가 웃는데 해. 난 둘이 있을 때.
어시고.
애들 그렇게 키우면 무슨.
쟤는 어떡하다 손대가지고서 얼마나 그게 아파 된 것처럼 아파. 실제.
얼마나 아들이랑 통화가 길은지 몇 통화를 한 거. 걔만 돈 그러게.
아들 돈이야 아들 돈 다.
어떻게 슬쩍 됐다는데 아프게 전했더라고.
아이고 우습게 알았더니 약 먹고 주사 맞고 그렇게 하는
언제 그랬니?
저희 집에서 그랬대요.
아니 그래서 언제?
여기가 살이 유연해서 그래 여기가. 김에다 셌는데 그래요.
직접 된 게 아니고.
아니 꾹꾹 수초빌로 누르지 마. 여기 다 상처나네 이거 봐.
여기 근처.
얼마나 하기 싫어서 되었을까. 응?
주전자 물 끓는 데다가 이렇게 끓는
영지차가 괜찮다고 그거 좀 끓여보라 그랬더니 영지차 한번 끓여놓고 저렇게 되었다고 그랬으니 내가 그게 넘어가. 그래서 아이고
영지차 영감 위에서 커다란 영감 뭐 살로도 안
하려고 마음이 있어야 그게 안 되지.
아니 싱크대 여기다 해놓고 여기 김치찌개 하고 애들 김치찌개 떠주려고 이렇게 하다가.
그러니까 김정일 손 좀 잡숴보라는 거예요.
많이 먹 옛날부터 된자식 뻗쳐서 산다는 말 있잖아. 저거 오른전에도 얘기하고 내가 가끔 이렇게 깨먹다가 냄비다 슬쩍하면 그렇게 잘해도
왜 안 잡순디야?
김정일이가 독해서 그런 건 되게
김정일 아바이 거는 너무 아까워갖고 먹겠네.
그들 있는데 뭐.
독해.
큰일 났다. 며느리들
아니 근데 홀짝홀짝 다 잡수시네. 맞나 봐. 평상시에 잡수시나 본데.
길을 이렇게 했지.
아니 충분히 나와요. 저희 좀 아니 저희 좀 뒤로 저희 좀 뒤로.
여길 보지 말고 저쪽 보기 방향 보는 거 이쪽 보고서 그래야 자연스럽지.
할아버지 여기 이거.
이 녀석들이 장가가는 게 뭐 전혀
떨어지려고.
거기 뭐
여기 다.
아니 왜 며칠 더 쉬지 않고 오늘 출근할 때?
아니
저기 여연이가 은현이한테도 조금 저기 해라. 너무 떴다. 주연이만. 그렇지, 그쪽으로 해라. 네.
자네 안 나가면 왜 태풍이
자, 찍어요.
어느 거 봐야 돼?
하나요? 하나, 여기 쳐다봐. 하나, 둘.
쨍쨍한 날씨에 우산을 왜 가지고
오늘 예보에 비 온댔어요.
잠깐만, 잠깐만.
예.
자, 됐어, 됐어, 됐어.
넌 좀.
어디 아들
뒤에 서.
둘만 더 둘만. 애들만 둘 서. 그러고서.
여기 안 찍으래.
남편은 하늘이니까 남편이 비가 온다면 하나도 오는 것이다 하시니
이렇게 하는 앞에 할아버지 앞에.
그렇게 무안을 주는 법이 어디 있어요?
그래도 내 남편 우산 가지고 나갔다.
그러면 아니 뒤로 들어.
진현이도 앞에 앉아 그러면.
이따 무안스럽지 않아요?
진현이랑 할머니 앞에.
좀 뒤로 가지 그러면 뒤로.
그야 난또 어떡하니?
근데 애기 같지가 않다 그렇게. 애기
너무 애기가
얘는 애기 같질 않아 이제. 쟤가 애기 같지 얘는 이제 얘는 어른 같아.
그게 아니라 신경이 예민해.
텔레비 보는 거 마냥?
전부 테레비 쳐다보고 있어. 여기 보지 말고 있죠. 여길랑 보지 말고.
주연이가
그래야 자연스럽지.
저기 해야지.
저 성민이는 그 얘 머리 위로 다 나오게. 그 사이를 그래.
너무 심각하게 진짜.
짱이 소리 처음 들었어.
이거 이 테레비 보세요, 테레비.
손에
그냥 이럴 때 팍 찍으세요.
자연스럽게.
너무 경직됐어.
야, 너 빠지 집에 거기.
괜히 더 부자연스러워.
그렇게 하면 우리 애기 뭐 얼굴이 안 나오잖아.
성민이 얼굴이 성민이 조금 이쪽으로 얼굴을 가운데 쪽으로.
정영이가 나도 아무 때나 말해.
움직여, 약간 움직여서.
내가 할게. 저기 저 재현이만 머리 조금 할머니 쪽으로 그렇지.
그래가지고 여길 봐 그래야.
정영이가
뭐 무슨 웃는 게 나와야 되는데 말이야.
아 근데 손가락질도 하고 그래야 자연스러운데.
저 테레비들 보세요, 테레비. 하나, 둘,
테레비만 봐.
정해서 똑바로.
하나, 둘.
굳었다니까.
하지 마.
자, 자,
왜
자, 하나, 둘.
이현이가 제일 자연스럽네.
됐지?
20년 만에 매년 매마다 아니에요.
아니 내가 뚱뚱해서 여기 앉아 있어.
확실히 작년보다 추워요.
아니 근데 왜 내 자리를 뺐는데?
어? 야, 이리니.
근데 이렇게 보고 다 테레비 일렬로 보지 않잖아. 일렬로 보지 않잖아.
엄마 이거 손 내려 이거. 잠깐만 손 내, 저 손목이요.
그 뒤에 앉아도 괜찮아. 사이, 그렇지. 그리고 아주머니 그 사이에, 큰 아주머니 그 사이, 그렇지. 그렇게 하지만 더정 닦고 전에.
아니 이렇게 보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제일 세련됐네. 사후들 사람에서 제일 낫다. <laughs> 예?
여보, 어디 좀 들어봅시다.
가만 있어. 예, 내 매양 좀 볼래. 음전아.
네.
둘이 건너와.
기가 막혀.
뭐 묻지들 하나도 안 해.
아버지
크게 읽어보세요.
아니야. 내가 이겼어.
왜 그러세요, 아버지?
어.
아, 말은 전혀라면서? 어머니 가만히 계세요.
어디 앉으라고?
뒤에 앉아서.
한강
그만 앉아서 텔레비만 봤다.
무심히 흩어지는 호수간에서
나왔잖아.
나선길은 조용히 마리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야.
여기나 찍어야.
둘째 아빠랑 둘째서 막내 아빠랑.
둘째 아빠 좀 잘 안 나오네.
이때 멀리서부터 마리가 뛰어내서 그러고 있었습니다.
왜 따로 해?
다 찍었어?
아저씨, 많이 기다리셨죠? 제가 안 올 줄 알았죠?
어디 가져왔어? 다 저기 콩 빼.
같이
세배 드려. 세배.
가족 온 가족만
예, 곱다나. 곱다나. 네.
건강들하고 공부 열심히 하고 좋은 학교 들어가고
양말이 집어든지.
오늘이 며칠 날이지?
여자애들 쪽으로
오늘이요?
네 밖에 안 돼요.
23일이요.
역시 남자가 세고.
왜요?
세지.
아니 그럼 내일 모레가 너희 아버지
건강하고 소원 성취 이루고.
정말.
좋은 소식도 주고.
그냥 말아?
그냥 말아?
뭘 뭐 없기는 많아도 할아버지가 다
줘봐.
되고 있어.
왜? 냉장고에다 호텔 콩 냉장고에다 넣어놓고 먹었더니
물. 찌개 되게 맛있더라.
콩을 한 번도 안 먹었어.
찌개가 무겁냐? 일단 바닥을 짜는. 아, 맛있어요.
안 말린 거.
재현아.
된 거를 갖고
냉장고에다 넣어버리면
재현아.
얼굴 같은 것도 없어요. 그냥 넣는 거는 별로 어릴 것도 없대요. 그냥 밥할 때 그냥 넣어버리면 퍼지도 않고 아주 맛있어요. 수요일에 면에 갔다가
그러면 그 우리 강낭콩 나올 때 그렇게 해서 놔야지. 지금 없는 거 아니야?
그게 물론이죠. 그게 가을이거든. 가을인데 수요일에 면에 갔다가 보니까 거기 많더라고 그래서 샀는데 콩이 좀 적더라고.
그것도 종자가 여러 가지.
네, 그런데 맛은 아주
담림이 낫게.
이제 수일이 이제 고장은 끝났던데?
제주야 끝나지 뭐.
제대로야?
우선 지역이 추운데니까.
글쎄, 아이, 너무 그냥 전방으로 가가지고.
뭐야 이거?
이건
배워야 되니까.
그대로 천박스러워 보일 거 아니야. 그렇다고 피곤하고. 안 할 시간도 지가 그렇게 안 하고 해야 되고 또. 그러니까.
긴장 잡혔는데?
아까 그 간장병 어쨌어요? 간장.
딸내미 좀 많이 찍어줘.
예.
응? 간장? 응. 아, 그 간장. 글쎄, 저쪽으로 갔나 보다.
아니 그냥 먹.
여기다 그냥 거기 저기 그것도 그냥
손자나 찍어주셔.
그것도.